자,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막강정보 김주원입니다.
원트란방 김준호입니다.
구월 첫째 주 경마일로 봐야겠죠? 구월 첫째 주, 예, 구월 칠일 금요경마 내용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제 주간 경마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정말 지긋지긋한 야간 경마가 끝이 났습니다. 네.
네, 아, 야간 경마 지난주에 또 많이 맞춰드리긴 했는데 이 승부처에서 정말 일삼착, 일삼착 좀 개인적으로 많이 좀 짜증이 났고, 어, 지난주에 뭐 마무리 잘 하셨나요?
완전히 작살났죠.
아, 그래요?
<laughs>
예, 원래 또 흐린 날이 있으면 맑은 날도 있다고 지난주에 어, 저희가 뭐 여러 개의 경주를 잡아드리긴 했습니다만 여러분들 만족하실 만큼은 이겨드리지 못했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주는 좀 맑은 날이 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결과 꼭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준호 위원이 오늘 준비한 승부는 삼 경주와 메인 승부인 팔 경주, 삼 경주를 초반부 준메인 승부처로 때리, 때린다고 하시고요. 팔 경주를 오늘 메인 승부로 강하게 붙어보신다고 합니다. 거기에 김주원이는 육 경주를 한구라 승부로 들어가고요. 어, 마지막 십 경주를 오늘 최대 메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자, 그럼 뭐 거두절미하고요. 오늘 금요경마 일 경주부터 마지막 십 경주까지 매경주 핵심 포인트만 간략하게 저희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주 보겠습니다. 육 등급 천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먼저 김준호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자, 팔 번마 드림캣이란 마필이 지난 경주 마지막 끝걸음이 좀 여력감이 좀 떨어지면서 아쉽게 이 차권에 만족을 했던 말인데, 지금 안쪽에 이 번마 호프풀 사이먼, 그리고 지난 경주 선두권을 장악해서 선방했던 육 번마 천지킹즈가 있지만, 어, 드림캣은 뭐 원콜캣보다는 그 모마 계열 쪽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덴지 계열의 자마인데 정말 단거리에서는 일가견 있는 그러한 혈통이라고 좀 평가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팔 번마 드림캣은 외곽이지만 다시 한번 선두권을 장악하고 버텨낼 수 있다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네, 김준호 위원님의 추천만은 팔 번마 드림캣이었습니다. 어, 나머지 마필들 간략하게 좀 제가 인기마 가능성 있는 입상 후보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번마 호프몰 사이먼은 이제 파인기 때문에 이 출전 주기가 길어졌는데 현재 예, 얘네 집에서는 뭐 별다른 문제 없다, no problem, 바로바로 때리겠다. 어, 말도 그래서 지난주부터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다음 호프몰 사이먼도 어, 복귀 전 바로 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샌디는 아직 스태미너가 너무나도 없다 보니까 이제 천이백, 천삼백은 말한테 좀 무리고, 그래서 요번에 다시 김영관 조교사가 생각을 해낸 게 천 미터로 거리를 줄여 나오자. 그래서 오경환이 직조 속에 어, 말 잘 만들어놨고 천 미터에 출전을 했습니다. 어, 요번에는 좀 더 달라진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전망이 되고요. 이 카투는 기대는 게 원체 심해가지고 외곽 게이트가 그렇게 어, 좋다라고 이 말씀을 드리기가 좀 뭐해요. 그래서 요번에도 조금은 힘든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거나 김준호 의원이 추천했던 팔 번을 비롯해서 이 번, 오 번, 구 번 어, 이런 마필들의 이제 입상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조금 더 높아 보이는 경주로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경주 보겠습니다. 육 등급 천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어, 다음 삼 경주와 분할이 된 어, 신마 레이스가 되겠고요. 먼저 김준호 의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삼 번 영성 에이스란 마필이 이제 약간의 텀을 두고 나옵니다. 뭐 이 말도 월등하게 좋다 이렇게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앞에 나왔던 카투 그리고 승급전에서 선방했던 유니언킨 뭐 이런 마필하고 이제 주행심사를 받으면서 어, 흙을 약간 좀 맞았다라고 평가돼요. 근데 어, 그러고도 근성을 발휘했던 삼 번마 영성 에이스 약간 이제 공백이 있다는 것이 어, 흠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장 컨디션 좀 살펴보고 싶다는 표현을 하겠고, 오 번만 라피도맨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아, 발주 능력이 어, 뛰어나지는 않습니다. 근데 중속감이 좋죠. 어찌 보면 중간에 끊었던 모습인데 이런 부분을 전 단거리에서는 중속감이 좋다. 어찌 보면 기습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마필로 평가됩니다. 아, 이 오 번만 라피도맨이라는 마필은 마지막 결승선에서 보면 주행이 흔들릴 모습, 힘이 좀 덜 차서 흔들릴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어, 라피도맨도 앞선까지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삼 번, 오 번 이 두 마필을 좀 인정하고 나머지를 좀 찾고 싶습니다.
네, 김준호 의원의 이번 이경주 시각은 일단 삼 번마 영성 에이스를 먼저 말씀하신 거 보니까 영성 에이스 쪽에 조금 더 무게감이 실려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오 번마 라피도맨의 선행 버티기 가능성도 좀 열어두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음, 그 밖에 제가 한 마리 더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했던 경주마의 자마가 데뷔전을 치릅니다. 바로 이 라이언 산타의 자마인 칠 번마 라이언 선이라는 마필인데요. 이제 라이언 산타가 시순말로 전향을 하고 나서 어, 지금 교배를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 열네 두의 마필들이 이제 경주로에 데뷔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서울의 히포그리피라는 마필이 이제 주행 검사를 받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부산에는 이 라이언 선, 사실상 경주로에 데뷔하는 첫 자마입니다. 이 라이언선이 이제 출격을 합니다. 그래도 일 조 백강열 조교사가 관리했던 라이언 산타의 자마기 때문에 어, 마방에서는 나름 기대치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라이언 산타가 이 보폭도 좀 널찍하고 좀 파워풀하게 뛰는 어, 그런 경주마의 습성을 보여줬기 때문에 라이언선은 어떻게 뛸까 상당히 궁금했는데 기가 막히게 탄력이 좋습니다. 다음 삼 경주에 대가리 팔리는 권토중래랑 병합을 시켜도요, 그냥 가지고 놀아버립니다. 그 정도로 말이 탄력감이 상당한 모습이기 때문에 아마 현장 가면은 바람 타가지고 뭐 대가리까지 팔릴 가능성도 있어 보이긴 한데요. 어쨌거나 라이언선은 주행검사 때보단 훨씬 더 뛸 준비, 그리고 잠재 능력이 풍부한 마필이다라는 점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경주 보겠습니다. 이 경주와 분할된 경주고요. 어, 육 등급 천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오늘 김준호 위원이 준비한 부산경마 준메인 승부처 첫 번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승부를 들어가는지 지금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마 원더풀 라이언, 이 번마 영성스타, 삼 번마 건토중래 모두 다 순발력의 강점을 보이면서 뛰어줬던 말들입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일 번마 원더풀 라이언과 이 번마 영성스타, 삼 번마 건토중래 이 삼 대 마필이 좀 더 근소한 우세로 인기를 나눠 갖고, 나눠 가질 겁니다. 아, 외곽에 있는 팔 번마 리닝플라이란 마필이 뒤는 없는 말인데 어찌 보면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보다도 순발력은 얘가 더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안쪽 게이트 있는 말들이 세 마리가 팔린다는 겁니다. 저는 이경주가 천 미터지만 따라가도 문제가 없을 마필을 놓고 공략을 하고 싶다, 이런 좀 표현을 쓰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아, 인기마의 틈새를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을 좀 가감히 노려보자, 이렇게 표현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번 삼 경주 김준호 위원이 오늘 준비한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어, 인기마가 아니라 복병을 놓고 승부를 들어간다. 이 안쪽에 있는 원더풀 라이언과 건토중래가 이게 깜빡이거든요. 어, 원더풀 라이언은 마무리 훈련 때 조교자가 이제 스포를 한 바퀴 타주려고 하다가 낙마를 내버려가지고 예, 마무리 훈련도 못했습니다. 그게 조금 불안감이고, 건토중래는 기대를 많이 했었던 말인데 데뷔전 때 D가 다소 좀 부족한 모습을 보여줬고, 뭔가 깜빡이로 팔리는 두 마리가 지금 하작거리가 있기 때문에 김준호 위원도 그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승부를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좋은 결과 어, 있을 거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김준호, 김준호 위원의 첫 번째 승부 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사경주 보겠습니다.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김준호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어, 절대적 강자가 없는 편성입니다. 어찌 보면 이경주가 그냥 쉽게 저배당으로 끝이 날 수도 있지만 약간의 이변 가능성도 염두에 둘 경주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오번마 피스라이더란 마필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주 만에 출주하고 있는데요. 아, 피스라이더란 마필은 좀 단점은 분명히 있었어요. 근데 왜 그런 부분을 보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말입니다. 자, 피스라이더를 어, 유강인 기수가 끌고 들어왔었나요? 어, 이 차권에 한번 끌고 들어왔을 때 보면 이때 당시에 여, 여러분들이 한번 동영상을 돌려볼 시간이 있을 거예요. 돌려보시면 유광희 기수가 거의 붙들고 옵니다. 근데 붙들고 오는데 왜 붙들고 와요? 말이 안으로 기대는 것을 어, 기대지 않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붙들고 온 겁니다. 근데 어, 피스라이더는 그만큼 내치로 좀 기대감이 있었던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아, 그 재간을 신청하면서 그런 의지를 보이고 있는 말이 오 번마 피스라이더다. 어찌 보면 빠르지 않는 레이스의 피스라이더. 자, 단점을 보강하고 출전한다는 점에서 좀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예, 김준호 의원의 추천만은 오 번마 피스 라이더였습니다. 음, 삼십 조 말 두 마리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딱 뛰는 모습 봤을 때에는 브라이언 파크가 이번에 괜찮을 것 같죠. 근데 무조건 삼 번마 사일런트 파크가 칠 번은 붙들고 이깁니다. 그 이유는 이 병합을 한 세 번 시켜봤거든요. 그냥 브라이언 파크가 따라오질 못해요. 이 모래에 대한 반응도 민감한, 민감한 마필일 뿐더러 거기에 이 경합 과정에서 말 자체가 이기려는 근성이 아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합을 시켜놓으면은 병합 훈련 자체가 안 돼요. 너무 처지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더, 어, 무리에 섞여 뛰는 연습, 어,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순치하고 교정을 하고 완성도를 끌어올려야 당장 좀 경쟁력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삼십 조에서는 무조건 삼 번마 사일런트 파크 보시고요. 이제 사 번마 걸크러쉬도 마방에서 나름 기대를 하고 있고, 어, 내용으로는 육 번마 부경댄디의 내용이 기가 막히게 좋다라는 것까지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경주 보겠습니다. 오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어, 김준호 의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순발력 비싼 마필들이 여러 두가 포진한 경주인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좀 추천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삼 번마 파워인디라는 마필이에요. 뭐 저와 함께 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데뷔 전에 아예 놓고 승부를 봤던 말이죠. 근데 어, 톱 오브 더 월드를 이제 덜 봤죠. 그리고 어, 결과적으로 주력 마권이 이, 삼 차에 왔었는데, 아, 그리고 지난 그 경주, 어, 두 번째 경주에서도 얘를 놓고 그냥 승부를 봤어요. 그리고 다행스럽게 뭐 큰 배당은 아니지만 주력이 적중이 됐었고, 지난번도 외곽에 그 패션 오브 마린이 있었다고는 하지만 얘도 앞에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처음부터 붙들었습니다. 근데 어, 자신의 강점을 살린다면 거리가 천삼백 미터라지만 이거는 앞선까지 노린다면 좀 더 띄워줄 말, 이렇게 좀 표현하겠습니다.
예, 삼 번마 파워 인디. 어, 저도 좀 힘을 실어드리고 싶네요. 이 삼 번마 파워 인디가 이제 칠월 십삼일 날, 어, 선두권을 빠르게 붙여놓고 힘으로 상대들을 제압을 하면서 뭔가 좀 선행역에 가까운 말이 아닌가.
해서 유강이가 어 직전에는 어 이거는 따라가도 된다. 집단에는 또 겐또가 있었고 조교사랑 뭔가 얘기가 있었겠죠. 근데 따라가다 보니까 말이 뭐 모래 맞고 정신을 못 차려버리면서 레이스를 그대로 끝내버렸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어 웅림여수 딱 앞에 보내놓고 모래 맞는 연습도 많이 실시를 했고요. 또 말 자체가 채찍에 대한 반응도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 유강이가 뭐 직전처럼 좀 힘 한 배를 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앞선 가담을 해서 칠월 십삼일처럼 레이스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게 타준다라면 여기선 뭐 저 역시도 무난하게 입상권 한 자리를 지켜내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오경주는 뭐 가능성 있는 마필들이 많긴 한데 뚜렷한 축마는 없는 경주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 경주는 이 삼 번마 파워인디 대가리 세워놓고 한번 붙어보자, 이 방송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나머지 후차권은 저희가 현장 잘 살펴보고요. 어, 되는 말, 가는 말 위주로 깔끔하게 좀 압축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경주입니다. 오 등급 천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오늘 김주원이가 준비한 금요경마 한구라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어, 먼저 김준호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좀 재미난 경기 같아요. 어찌 보면 뭐 사전 인기도를 보고 들어오지를 않아서 어, 과연 이제 어떤 쪽으로 인기를 누릴까 이게 관건인데 <clears throat> 이 번마 나이스 유머하고 팔 번마 위너신디가 좀 더 집중돼서 인기를 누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천 미터라고는 하지만 아, 질주 습성이 같은 말들 간의 떼댕 막건 정말 어려운 겁니다. 아무리 단거리 편성이라 하지만. 그래서 어, 이 번, 팔 번 막건이 전 들어오면 못 맞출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도 뭐 제가 저보고 막건 사라면 저는 이거 안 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고 여러분들도 이 번, 팔 번 막건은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준호 위원은 일단 깜빡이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이 번, 팔 번.
아니요. 네.
네, 이게 불안하다.
들어, 못 사면 안 된다고요. <laughs> 네.
아, 그렇게. 어, 저는 이걸 인기도를 알고 있어서 위너신디가 올대가리 팔리는 경주예요.
어, 그래요?
올대가리.
그럴까요?
네네, 올대가리 팔리면서 거의 뭐 한 열네 군데 대가리 잡혀있는 거 보니까요. 올대가리라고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위너신디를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가는 경주인데 결론적으로는 위너신디를 놓고 승부를 들어가는 경주는 아닙니다. 인기도에서 아예 밀려있는 말을 대가리 세워놓고 승부를 들어가는 항구라 승부처가 되겠는데요. 요거는 원래 제가 지난주에 나왔으면은 지난주에 놓고 승부를 정말로 세게 붙으려고 준비를 했었던 그런 마필입니다. 어, 오랜 기간 좀 관찰을 해오면서 정말로 말이 좀 속된 말로 미쳐 날뛴다라는 느낌을 제가 받았기 때문에, 그만큼 걸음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어, 그 말 가지고 지난주에 승부를 보려고 했는데 이번 주로 선회를 했습니다. 제가 그 이유도 알고 있어요. 어, 여러 가지 좀 비하인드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마필이거든요. 제가 해서 그런 것들 현장 속보를 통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거 듣고 여러분들께서도 공감을 하시면요. 어, 이번 육경주 동참하셔서 좋은 배당으로 승부 한번 보시길 제가 권해드릴게요. 어, 저는 내심 이 쌍승식에 대한 기대치도 가지고 있고요. 어, 쌍으로 구구구 막건까지도 좀 욕심을 내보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자, 이번 육경주는 말 그대로 어, 걸리면 한구라가 되는 겁니다. 한구라 승부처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경주 보겠습니다. 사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입니다. 어, 김준호 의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어, 순발력 뛰어난 마필도 있고요. 거기에 그 발전 기대치를 높게 평, 어, 평가할 수 있는 어, 삼 번마 위대한 비상도 있는데, 위대한 비상이란 마필이 재검을 받았던 이유가 폐출혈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조금은 앞선이 싸울 수 있는 경주. 자, 이런 경주가 과연 어떠한 말이 좀 더 유리할까 이런 고민을 해봤는데, 어, 제가 지난번에 아예 그 뭐 가감히 노렸던 말 같아요. 어, 팔 번마 비장의 무기란 마필입니다. 비장의 무기란 마필이 그 작년 구월달에 경주 치르고 나서 얘가 이제 그 공백 가졌던 말인데 뭐 특별한 질병 내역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 휴양 이후 마방 이적하고 도전했던 말인데, 어, 비장의 무기, 무기란 마필은 흙을 맞고 뛰어도 관계가 없다. 근데 지난번은 공백전이었다. 이 점이죠. 그래서 저는 따라가도 어, 무리 없이 펼칠 수 있는 팔 번마 비장의 무기의 강공을 기대해보고 싶습니다.
네, 팔 번마 비장의 무기. 어, 요것도 뭐 공백 적응하자마자 김보경 조교사가 유현명이 불러 태운 거면은 먹겠다, 얘 가지고 먹겠다, 이런 어, 좀 의지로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삼 번마 위대한 비상이 요번 경주가 이제 또 승급전입니다. 이제 두 번 뛰면서 사 등급까지 올라왔고, 요번에는 좀 검증해볼 필요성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데뷔전 때부터 말씀드렸다시피 논스톱으로 일 등급까지 올라갈 수 있는 제목입니다. 어, 지금 조창욱이가 등짝에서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말이 가는 대로 그냥 입으로만 휙휙 하면서 어, 몰아만 준 거예요. 손으로 핸드 액션도 하나도 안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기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사 등급도 제가 봤을 때는 문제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딱 한 가지 불안한 게 주행 중에 외삭기가 조금 보입니다. 이제 코너 구간에서 외측으로 이 사행하는 악벽이 살짝살짝 보였는데 그 부분도 말 자체의 능력이 워낙 저는 좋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능력으로 결국엔 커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칠 경주는 일단 김준호 의원의 팔 번의 비장의 무기, 그리고 김주원은 그래도 위대한 비상이 저는 어, 또다시 될 것 같다. 그래서 삼 번, 팔 번, 팔 번, 삼 번 요 두 마리를 우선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경주 보겠습니다. 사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고요. 오늘 김준호 위원이 준비한 금요경마 최대 승부처입니다. 금요 메인 승부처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재밌는 마필들이 많이 출전하는 경주인데요. 어, 김준호 위원이 여기서 어떤 식으로 승부를 들어가는지 지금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로 치러집니다. 이 경주는 눈에 보이는 인기마들이 몇 두가 보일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 한 마필은 자신 있게 좀 잘라보고 싶습니다. 그 말을 자르고 축 세워서 압축을 한다면 뭐 중배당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경주, 어찌 보면 투자 가치가 있는 경주로 평가를 해서 팔 경주를 메인 승부로 지정을 했습니다. 아마 방송에서도 매번 언급을 드렸던 것 같아요. 아, 이 말의 단점, 이 말의 강점 이런 표현을 좀 써왔던 말이 여기에 좀 출처하고 있어요. 좀 이번 경주가 과연 그 말이 어떻게 뛸까? 저는 약간의 이제 불안 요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팔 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지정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 김준호 위원이 준비한 메인 승부처입니다. 예, 인기마 한 마리를 자르고 승부를 본다. 그 인기마가 엄청나게 팔리는 인기마가 아닐까 싶어요. 그거 딱 한 마리 자르고 승부를 보기 때문에 이거는 메인이 된다. 아, 당연히 뭐 덜덜하게 팔리는 애가 아니라 강력하게 팔릴 인기마 한 마리 잘라내고 승부를 보시는 것 같습니다. 어, 대략적으로 강력하게 팔릴 인기마가 눈에 한 두어 마리 정도 보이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자르고 승부를 보면은 좋은 배당으로 좀 항구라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가장 자신 있게 준비한 김준호 위원의 메인 승부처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경주 보겠습니다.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입니다. 김준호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가끔가다 이제 그 경마를 하면서 좀 섣부른 판단을 좀 많이 합니다. 섣부른 판단을 했다는 것은 뭐냐면 팔 번 전보블레이드란 마필이 어? 야, 이건 물건이다. 어, 제가 이제 뭐 데뷔전 때부터 보면 뭐 이렇게 못 뛰는 말이 있어? 이렇게 표현을 했다가 느닷없이 이제 바꿨던 말이에요. 근데 지난번에 많은 인기를 모으고 결과적으로 킹자이나 뜨거운 함성, 여기 지금 뭐 다 뛴 말이라고 생각하는 자이언트 홀드 이런 마필한테 깨졌습니다. 근데 아, 전보블레이드의 단점이 두 가지가 있죠. 아직도 초반 순발력이 떨어집니다. 흙에 대한 반응이 데뷔전 초에는 뭐 워낙 안 좋았던 말이라고 평가돼요. 근데 지금은 흙에 대한 반응이 아주 썩 좋아졌다라고 하지는 않지만 이전보다는 확연히 좋아졌던 말이고, 아, 전보블레이드는 앞으로 일 등급 이상을 띄워줄 마필, 어떻게 보면 많이 띄워줄 마필이라고 했는데 지난번에 정도윤 기수가 계산해서 야간 경마의 묘미를 보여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섣부른 판단을 갖고 있지만 팔 번마 어, 전보블레이드는 아, 일 등급까지 충분히 가고 일 등급 사, 아, 상위권에서 놀 수 있는 말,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팔 번마 전보블레이드. 어, 이거는 두수위입니다. 두수위. 직전에 못 온 이유는요, 제 마방에서 너무 자신이 있어서 정도현이를 태웠다 이게 아니고 태울 애가 없었습니다. 이게 말이 이렇게 따라갈 때 붙들고 따라가는 말들도 있죠. 그게 능동적으로 따라간다 그러는데 능동적으로 말이 알아서 따라 붙는 말이 있는 반면에 수동적으로 계속 밀어줘야 뛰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다실바가 이 직직전에 대가리 치고 끌고 들어왔을 때 이것하고 진이 빠져가지고 다음 경주부터 뭐 자세가 다 흐트러지고 그만큼 힘을 많이 좀 필요로 하는 게 점보 블레이드입니다. 근데 그 힘을 제대로 써줄 수 있는 기수가 기승을 했을 때에는 어 지금 당장 삼 등급에서는 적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유현명이라면은 아, 충분히 안우성 조교사가 믿고 쓸 수 있는 기수고 어, 다실바가 없는 빈자리를 유현명이가 대체하기 위해서 어, 올라탔기 때문에 점보 블레이드는 여러분들 그냥 믿고 때리셔도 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이 액톤파크와 어리틀 포크, 어, 트리플 라인의 친동생 그레이트로 이게 장거리에 첫 도전을 하는데 이 트리플 라인 예전 모습과 똑같아요. 자구보로만 뜁니다. 어, 근데 트리플 라인은 엔진이 받쳐줘서 장거리도 힘으로 소화를 했었는데 그레이트록은 정말 지겹도록 자구보로만 지금 뛰려고 해요. 어쩌다가 우구보를 쓰긴 합니다만 그래도 자구보 위주로 뛰는 말이 거리가 천팔백 미터로 늘었다라면은 요거는 부담 중량이 아무리 낮게 떨어졌다 하더라도 검증해볼 필요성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이번 구경주는 일단 팔 번마 점보블레이드 이 김준호 의원과 김주원의 추천마 요거는 세게 그냥 믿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레이트 록은 여러분들이 이 강력한 인기마로 팔린다라면은 현장까지 좀 두고 한 번 더 신중하게 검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경주 보겠습니다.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오늘 김주원이 준비한 금요경마 최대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어, 먼저 이번 십경주는 김준호 의원의 간략한 좀 이번 경주 총평만 들어보는 것으로 하겠고요. 제가 그 다음에 승부의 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 보면 현등급의 기복형, 어, 여기서는 과연 이제 어떤 말이, 뭐 인기 많은 눈에 존재해요. 존재하는데 걔네들이 정말 센 말인가라는 부분을 고민을 해야 될 경주 같습니다. 눈에 뻔히 보이는 인기마 삼두의 마필이 있지만 그 틈새를 도전할 마필도 어, 우리는 눈여겨봐야 됩니다. 이 단출한 편성인데 저는 저배당 어, 인기마들을 무시할 수는 없는 경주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틈새를 도전해볼 마필도 무시하면 안 된다, 이렇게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이번 십경주는 어, 출전 두수가 적어도 뭔가 좀 변수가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을 김준호 의원이 짚어주셨고요. 일단 김주원이 이번 십경주를 승부로 잡은, 그것도 메인 승부로 잡은 이유는 일단 저희가 오늘 뭐 제주도 있고 부산도 있고 제 구경주까지요. 어, 먹은 자금 그러니까 아까워하지 말고 여기다가 엎어쳐서 이번 주 금요경마 이겨가지고 어, 많이 땄다 이런 소리 나오게끔 한번 여기서 챙겨가자 이런 취지로 제가 메인 승부를 잡았습니다. 적중에 대한 확신은 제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가지고 있는 경주거든요. 다 아는 말들이 나왔습니다. 직전에 캐치나인에 붙여서 여러분들께 한 방으로 승부를 권해드렸던 치프 에이스도 있고요. 직전 방송을 통해서 메인 승부로 말씀드렸던 이 그레이스톰도 놓고 때렸던 말이죠. 출전을 하고 거기에 빼고 샀던 아이언코어, 거기에 직전에 무조건 쌍 맺혔던 미스터 스캣, 다 아는 마필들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가 진짜 대가리고 뭐를 빼고 사야 되는지 확실하게 지금 정리가 돼 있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그래서 이번 십경주는 김주원이가 뺄 것 빼고요. 어, 간략하게 압축해 가지고 딱 한 방으로 여러분들 어, 시원하게 한번 한구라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긴 자금 여기다가 싹 때려 엎는 것으로 하겠고요. 그만큼 적중에 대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이번 십경주는 김주원이가 책임지고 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금요경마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조금 더 준비해서 어, 좋은 내용 가지고 금요경마 현장에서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